사랑과 평화다 3권 제8장 재파월을 준비하다. 3박 4일 특박 2. 골목마다 비슷한 차림의 여자들이 길에 쭉 서 있었다. 나는 그때 난생 처음 이 환락의 거리를 걸어보았다. 아름답고 멋있고 사랑스러운 호기심의 방거리라 말들 하지만 나에게는 그날 밤이 너무 무서웠던 추억의 날로 남았다. 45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잊히지 않으니 당시 얼마나 놀랐겠는가. 그날 밤 무서웠던 것은 여자도 여자였지만 그곳에 같이 있는 검은 옷을 입은 덩치 큰 자들이 쫓아와 나를 덮칠까봐 더 무서웠던 것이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유혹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빠져나와 그 지역을 계속 네 바퀴나 뱅뱅 돌다가 결국 내 전우들과 정했던 낙원 여인숙을 찾게 되었다. 방에 들어와 보니 불만 켜져 있고 아무도 없었다. 모두 하룻밤을 즐기러 나간 것이었다. 나는 정신적으로 지치고 피곤하여 전우들이 들어오든지 말든지 일찍 자버렸다. 새벽 4시가 되니 전우들은 모두 술 냄새를 풍기며 돌아왔다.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고 물으니 옆집 처갓집에 갔다 온다고 말했다. 나는 순진하게 그 말을 믿고 처갓집이 옆에 있는데 먹을 것 좀 가지고 오지 왜 그냥 왔느냐고 했다. 그 녀석들은 내 배에다 너 왔으니 먹어 하고 배를 내밀었다. 너는 어디 갔다 왔느냐고 옆에 놈에게 물으니 옆집 작은 부인 집에 갔다 왔다고 말했다. 어린 나이에 처까지 거느리고 있느냐고 하니 돈만 있으면 용산바닥에 수두룩하다고 말했다. 그들은 나의 순진한 물음에 픽픽 웃으면서 여자를 모르면 남자가 철이 들지 않는다고 말했다. 모두 둘러 앉아서 내가 알아듣기 어려운 여자 이야기를 해가면서 몇 시간 동안을 짓거렸다. 술 냄새가 나서 나는 문을 차고 나와버렸다. 하루를 더 머물면서 나는 그곳에서 방만 지켜주었다. 이들은 다람쥐처럼 밤낮으로 들락날락하며 외박을 했다. 나는 밤새어 성경을 보고 다음날 아침에 같이 간 전우들과 전방부대로 복귀했다.
쥐잡기 기합. 3일 후에 나는 다시 수색중대로 발령이나 2km나 걸어서 지옥 같은 추위에 복귀며 수색중대로 찾아 들어갔다. 중대장에게 신고하고 소대까지 배속받아 결국 메고 다니던 더플백을 풀게 되었다. 나무 난로를 피워 내무반에 훈기가 돌았다. 연기만 보아도 살 것 같은데 불을 피우니 정말 살 것만 같고 이제 내 집에 왔구나 하고 마음이 놓였다. 몇 시간 후 소대장에게 신고하고 밤늦게 또 내무반 총책임자 K 하사에게 신고했다. K 하사가 나를 보고 베트남에 있다가 한국에 오면 춥다는데 난로 쪽으로 와서 불을 쬐라고 했다. 불을 쬐라고 하니 너무도 좋아서 K 하사가 형제같이 느껴졌다. 좋은 상관을 만난 것 같아서 마음이 안심되기도 했다. K 하사는 나에게 베트남에서 적이나 보고 왔냐? 하고 빈정대며 웃으면서 물었다. 최전방 전투부대 기독 타격 중대에 소속되어 작전을 수백 번 하고 적 속에서 살아왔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말하였더니 너는 진짜 베트남에 갔다 온 것 같다 했다. 가슴에 훈장을 단 약장을 보더니 사람을 많이 죽였구만 한다. 사람을 죽여 훈장을 탄 것이 아니라 실상은 적을 포로로 잡아오고 무기를 노획하여 그 공적으로 탄 훈장이라고 했다. K하사는 나에게 말하기를 이곳도 전쟁터나 같은 곳이니 근무 잘해 라고 떵떵거리며 군기를 넣어 한마디 했다. 알고 보니 이놈이 내게 겁을 주려고 한 소리였다. 첫 대면인데 듣고 보니 괘씸했다. 또 그는 이곳은 베트남이 아니니 베트남에서 근무하고 생활하던 정신을 바꿔라 했다. 나는 알겠다고 하고 침상에 올라가 잤다. 지혜 잠언 40집. 시작해라. 시작이 승리다. 591. 자기 영이 지옥 쪽에 가 있으면 과거의 자기 육이 아무리 사랑의 향락, 부귀영화, 영광, 권세, 명예를 누렸더라도 영이 받는 고통으로 인해 하나도 기억나지 않고 현실의 뇌와 심장을 칼로 찌르고 뜨거운 불로 지지는 고통만 느껴져서 괴롭다. 592. 자기 영이 구원받고 천국급에서 산다면 육의 기쁨이 영에게도 연속되어 생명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난다.
또한 육이 받은 영광, 희락, 명예, 권세를 영이 그대로 가지고 있으니 생각할수록 기쁨이 폭발되고 육으로도 영으로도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게 된다. 또한 육이 받은 고통까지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으니 그것도 자랑하며 살게 된다. 593. 현재 성공하여 이상세계에서 사는 자는 과거에 겪었던 좋은 일뿐 아니라 고통스러웠던 일까지 다 추억하면서 이야기하며 보람 속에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누리고 살게 된다. 594. 그러나 현재 실패 속에 고생하면서 고통을 받고 사는 자는 과거에 좋았던 일을 생각할수록 더 괴롭고 과거에 고통스러웠던 일들로 인해 연속해서 고통을 받으며 살게 된다. 595. 영의 세계에서도 그러하다. 구원받고 휴거되어 성공한 영은 과거에 세상에서 좋았던 일들과 고통스러웠던 일들, 핍박받았던 일들까지 다 보람이 되어 기쁨 속에 살아간다. 596. 하나님은 식물을 창조하여 존재시키기 위해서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흙을 창조하고 관리하신다. 또한 흙을 존재시키기 위해서 우주와 지구를 창조하고 관리하신다. 또한 지구를 존재시키기 위해서 만유 인력과 중력을 창조하여 지구를 공중에 매달아 놓으셨다. 그리고 지구가 공전과 자전을 하게 하여 생명의 역사를 하신다. 597. 사람도 영만 창조하여 관리하면 존재하지 못한다. 영이 성장하고 변화되는 터전인 육을 창조하여 관리하고 육이 살아가는 터전인 지구와 만물을 창조하여 관리해야 결국 영도 존재하게 된다. 598. 물고기를 사다 놓기만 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가 아니다. 물고기가 살기 위해 물이 필요하고 먹이가 필요하다. 그리고 물의 환경을 만들어주면서 물고기가 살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야 물고기가 죽지 않고 존재한다. 이와 같이 하나님 주관권의 생명의 역사로 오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직접 관리하며 필요한 것을 주시지만 사람들도 역사를 존재시키기 위한 것들을 적극적으로 해놓고 관리해야 사람들이 모여들어 구원의 역사를 펴게 된다.
599. 돌이나 동으로 조각상을 만들어 놔도 세울 수는 없다. 조각상을 세울 지지대를 만들어야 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성자가 이 세상에 강림하여 뜻을 이루려면 발판이 있어야 한다. 그 발판은 세상을 구원하려고 쓰는 육신을 가진 구원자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또 하나의 발판이 있으니 구원자를 통해 전한 말씀을 듣고 깨닫고 따르는 자들이다.